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는 이제 새로운 신분을 따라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당연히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삶의 새로운 나침반이 필요하게 되죠. 성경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위해 주신 삶의 지침서입니다. T의 기초과정인 풍요로운 빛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위해 주신 책, 성경에 대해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배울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이 책 역시 앞선 풍요로운 삶처럼 책이 선생님이 되고 학습자들은 자신에게 적합한 속도에 맞춰 성경에 대해 배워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소그룹 안에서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쉬운 언어와 간결한 설명, 그리고 지도 등의 그림을 통해 두꺼운 성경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또 다른 이름은 The Big Picture, 큰 그림입니다. 풍요로운 빛을 끝까지 잘 학습한다면 성경 읽기와 묵상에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풍요로운 빛 교재는 A와 B로 구성된 10개의 과가 각 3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20과이지만 특정 그룹에서는 A, B를 합쳐서 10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1권의 전반부에 해당하는 1A부터 3A까지는 성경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을 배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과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성경에 대한 바른 태도를 배웁니다. 그리고 그 성경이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기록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이해함으로써 성경이 얼마나 놀랍고 진실하며 위대한 책인지 깨닫게 됩니다. 1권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3B부터는 율법서, 곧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를 전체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후 죄로 인해 무너진 세상을 위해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 세상에 희망을 선포하시는 그 위대한 역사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2권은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등 나머지 구약 내용을 전체적으로 배웁니다. 지금의 이스라엘 땅에 다윗의 나라가 세워지는 과정과 그 나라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는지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우리가 그 나라의 흥망성쇠를 보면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를 이해하는 한편 구약의 모든 말씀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3권은 신약 성경 전체를 다룹니다. 먼저 8a에서 신약 성경의 역사, 문화적 배경에 대해 간단히 가르칩니다. 그리고 8b부터 복음서, 사도행전을 통해 예수님의 사역과 교회를 간략하게 배우게 됩니다. 나아가 서신서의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고 특히 신약에서 복음과 종말에 대한 중요한 두 개의 책, 빌립보서와 요한계시록을 읽을 수 있는 준비를 하게 함으로써 신약 성경이 우리에게 갖는 의미를 깨닫게 합니다. 풍요로운 빛은 이렇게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진 성경이라는 책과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우리가 성경을 읽고 이해하고 묵상하며 삶에 적용하는 그 모든 과정을 준비시켜 줍니다.